제가 뭐 저도 속기사분한테 오늘 오전이죠. 오늘 오전. 오늘 오전 이렇게 여기 뭐 속기사 뭐 있죠? 이름 떠 있죠? 속기사. 저 카톡을 이걸 보냈어요. 보냈는데 이분은 뭐 싹 바가지 없는 애로 들린다고. <laughs> 예? 싹 바가지 없는 이런 식으로 들리네요. 이렇게 와요. 뭐 저랑 통한 거 녹취도 있고 녹취도 있는데 이 속기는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다고 저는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죠. 누구 뭐 속기사라고 그래서 다 똑같이 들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분들도 뭐 어떤 자격증이지만 제가 저도 보냈어요. 보내가지고 일단 속기를 뜨기 전에 이러이런 상황이다, 이런 상황이다 한번 들어보셔라. 어떻게 들리시냐 했더니 뭐 싹 바가지 없는 뭐 이렇게 들리시다고 뭐 이렇게 카톡으로 이렇게 뭐 연락이 왔는데, 예, 연락이 왔어요. 이렇게 이름 보여주면 안 되지만, 이름 오전 9시, 오전 10시죠. 9시에 처음에 제가 9시에 보내가지고 10시 23분에 이렇게 왔어요. 왔는데, 저도 뭐 이거 속기 뜰라면 뜹니다. 뜰라면 뜨는데 뭐 이건 지금 그 욕에 대해서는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제가 들었을 때 저 또한 통화 속에서 들은 거고, 제가 들었을 때는 뭐 쌍놈 새끼가 들었기 때문에 내가 쌍놈 새끼가 욕을 했던 거고, 그거 갖다가 했는데 그거 갖다가 지금 무의미하다는 얘기입니다. 속기사분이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떠가지고 하면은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clears throat> 전화통화 녹취도 있습니다. 녹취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뭐 들려달라면 들려줄 수 있는데, 뭐 네이버 뒤져가지고 급한 대로 가까운 데다가 하려고 했더니 뭐 동네에서 한 10분 정도 하길래 있던데 이분은 또 대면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대면으로 해서 내가 보내드렸죠. 그 녹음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들린다고. 그럼 속기사분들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다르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제 녹음은, 제가 갖고 있는 녹음은 뭐 속기사분들마다 다르게 들릴 수 있다. 그런 것만 알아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속기를 뜰 의미가 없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요거, 아유, 답답하네. 요거 좀 그만 벗겠습니다. 에헴. 오늘 이 방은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에헴. 에헴. 못난 놈. 그럼 콜콜콜 속기 뜬 거는 어떻게 설명해요? 저짝에서 증거 제시했는지. 아, 그 명태님은 제가 얘기를 그때 방송에서 몇 번 얘기했는데도 못 들었어요? 어허.
거기서 나온 건 그게 맞죠. 그게 맞고, 이 속기라는 게, 제가 그날 그때 당시에 바로 아침에, 이렇게 뭐 얼굴까지 나와 있는데, 인터넷 속기사분한테 전화를 드려서 제가 갖고 있던 녹취를 드렸어요. 1분 34초짜리 갖다가, 이분은 이름까지 나오는데 이름은 지워야 되겠네. 아, 참. 저분도. 아하, 자, 명태님은. 그러니까 명태님 같은 분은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해 못하는 거야. 어? 이 전화통화 상에서, 이놈의 새끼든, 이놈의 새끼라고 했다고 쳐. 근데 나한테 쌍놈 새끼가 들렸어. 근데 저 사람은 속길 떠가지고 이놈의 새끼 갖고 왔어. 내가 속기 사고 보여줬잖아요. 듣는 사람에 따라서 속기사라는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틀리게 들리는데, 그 속기를 뜬다고 해서 돈만 나가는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야, 이 새끼야, 야, 얌마, 싹바가지라고 했지? 쌍쇼 들어갔지? 어떡할래? 똑같은 거 아니야? <laughs> 아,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거는 의미가 없다. 아, 제가 그 속기사한테 했다니까. 그 뭐야, 그 인터넷 있는 분한테 해가지고 했더니 싹 바가지고 들린다. 그 사람은 싹 바가지고 들린다 그래서 속기 안 뜬 거야, 내가. 그러나 마, 이거는 쌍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마. 내 눈, 내 귀에 쌍놈 새끼 들어서 내가 쌍놈 새끼 했는데, 니네는 이놈의 새끼 했나 보네. 거기서 오는 휴대폰에서 오서 뭐 겹치는 뭐 때문에 막 내 귀에는 쌍놈 새끼가 들렸나 보지. 그게 뭐 중요하다고 갖다 떠들어 새끼고 있어. 답답한 놈들아. <laughs> 나 참나.